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목사입니다. 금천구청에서 저희 대해서 항소를 했더라고요. 그 배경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이제 전국에 퍼져나갈 때 유달리 문재인 정권에서 교회를 핍박을 했습니다. 예배를 탄압을 했습니다. 하기야 뭐 교계 지도자들 모아놓고 예배가 마음의 평안은 줄 수 있지만 바이러스를 해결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 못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끄집어낼 정도로 교회를 무시한 사람이 문재인이었으니까요. 더불어민주당도 역시 마찬가지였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요 완전히 초토화가 된 거예요. 그때 교계 지도자들이 회개를 해야 됩니다. 예배를 쉽게 내주었던 거에 대해서 뼛속 깊이 회개하지 않으면요 진짜 하나님 심판받게 될 겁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가장 소중한 우리 예배를 이렇게 하찮게 내줬는데 어떻게 그거를 두루뭉실 넘어가려고 합니까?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진짜 큰 죄를 하나님께 범한 겁니다. 자, 아무튼 코로나 확진자가 나왔을 경우에 보통은 소독을 하고서 다음 날에 문을 엽니다. 홈플러스도 마찬가지고 이마트, 뭐 코스트코, 뭐 현대백화점, 뭐 신세계백화점 모든 백화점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의료시설은 2시간 후에 다시 문을 열 수 있고요. 아, 좋아요. 의료시설은 좀 빨리 열고 나머지 다중시설은 하루 만에 문을 열도록 해주는 거, 뭐 그럴 수 있다 쳐요. 의료시설은 굉장히 좀 긴박한 활동을 해야 될 시설이니까요. 아니 그런데 왜 교회만 2주간 폐쇄죠? 2주? 좀 줄여주면은 10일. 아니 <laughs> 다른 곳은 하루 만에 문을 열고 왜 교회만 2주간 문을 닫아야 되느냐고요. 저희 교회가 강제로 2주 폐쇄를 당한 거예요. 그 다음번에도 강제 2주 폐쇄를 당한 거예요. 또 예배 인원수 막 줄이게 하잖아요. 제가 전에도 얘기를 여러 차례 드렸어요. 더 현대서울이 서울의 여의도에 개장을 했을 때 10일 동안에 200만 명이 모여들었습니다. 하루에 20만 명. 그런데 경찰들, 공무원들 없었어요. 제가 직접 가봤거든요. 아무도 없어요. 감시 안 합니다. 단속 안 합니다. 근데 왜 교회는 20%만 모여야 되는데요? 30%만 모여야 되는데요? 왜 교회에만 19명 모여야 되는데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 헌법에 명시된 종교의 자유를 탄압하는 감염병 예방법, 하위법이 상위법을 찍어 누르는 상황인데 이것을 어떻게 따른다는 말이죠. 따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모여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 덕분에 폐쇄를 두 차례 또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총 저희가 4차례 폐쇄를 당한 거예요. 전국에서 가장 많이 폐쇄당한 교회가 저희 예수비전성결교회입니다. 이거 그냥 넘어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소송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승소를 했습니다. 운영 중단은 잘못된 조치이다. 제가 그때 기뻐해서 방송을 내보냈습니다. 왜냐? 한국 교회에 아주 중요한 선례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이런 식으로 교회 예배를 탄압하는 것을 쐐기 박을 수 있는 좋은 출발점이기 때문에 제가 감사하게 생각했고 기뻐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면 좋은데 금천구청이 못 받아들이겠다는 거예요. 항소를 했어요. 구청장님을 따로 만나봐야 되나 생각도 들어요. 선거 전에도 한번 만났는데 따로. 아마 그 밑에 있는 직원들이 진행하는 거겠지, 이 생각도 좀 들고요. 항소장 사건 2021 구합 73249 항소인 1. 서울특별시 금천구청 피고 안희환, 피항소인 예수비전성결교회. 위 당사자 간 서울행정법원 2021 구합 73249 운영중단 명령 취소 사건에 관하여 피고는 동원의 2022 5월 26일 선관 판결에 전부 불복함으로 이에 항소를 제기합니다. 원 판결의 표시, 피고가 2021년 7월 22일 원고에 대하여 한 10일의 운영중단 처분을 취소한다. 운영중단 처분 내렸던 거 취소한다는 거예요. 잘못됐다는 거죠. 2. 소송비용은 피고가 부담한다. 그런데 이걸 이제 항소를 한 거예요. 항소를 했으니까 나중에 이제 민사도 가야 될지 모르겠다 생각도 들어요. 왜냐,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요, 솔직히 따끔한 맛을 좀 볼 필요도 있는 거예요. 본인들이 잘못하고 실수한 것을 인정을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압박을 하는 거잖아요. 10일간 강제 중단 명령을 내린 것이 잘못이었다라고 판결이 나왔으면은요, 그 10일간 강제로 모이지 못하게 한 것에 대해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가 있거든요. 이거 제가 조만간 결론을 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소 취지, 금천구청에서 항소한 목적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1. 원심 판결을 취소한다. 원심이 저에게 유리하게 나왔죠. 그거 취소한다. 2. 원고의 청구를 모두 기각한다. 3. 소송비용은 제1심, 제2심 모두 원고가 부담한다라는 판결을 구합니다. 그래놓고 항소 이유는 여기는 없네요. 지금 이게 항소장 법원에서 저에게 날아온 거거든요. 항소장. 그런데 이제 항소 이유는 추후에 제출하겠습니다. 항소인 피고 소송대리인 변호사 정지웅 했네요. 그러니까 이유에 대해서는 아직 잘 몰라요. 여기는 이제 명시 안 되고 추후에 제출하겠다고 그러니까. 근데 이유라고 해봐야 뭐 별거 있겠습니까? 다 이제 뻔한 얘기로 진행이 되어지겠죠. 구청은요, 구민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겁니다. 구청장도 마찬가지고요. 구에서 일을 하는 공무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수고하고 애쓰고 땀 흘리고 여러모로 편의를 봐주는 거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만, 이런 식으로 구청 내에 있는 교회들을 억압하고 탄압하고 또 예배를 짓밟고 하는 것은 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구청 내에 있는 교회도 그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구민들이거든요. 구민들. 구민들을 돕고 세워줄 역할을 해야 될 공무원들이 이 구민들을, 이 구에 속한 교회를 찍어 누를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이게 경찰들 관련해서도 좀 계속 또 짚고 넘어갔어야 되는데 제가 그것도 진행할 걸 그랬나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경찰들 진짜 많이 왔거든요. 매주 매주 오다시피 했거든요. 백화점 좀 그렇게 가지. 홈플러스 요 교회, 우리 교회 근처에 있는데 거기나 좀 그렇게 가지. 이 문제가 있습니다. 하여튼 이 대한민국이 이제 정권 교체하고 나서 더불어민주당이 집권했을 때처럼 막무가내로 마구잡이로 그렇게 법을 집행하지는 않으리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은 또 이제 반발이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 하여튼 간에 잘못된 거 바로 잡고 그리고 교회가 세워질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는 것, 이 일을 위해서 전심전력 다 할 겁니다. 모난 돌이 정 맞는다고 그러죠. 제가 모난 돌이 돼버렸어요. 가만히 있으면 편할 텐데 그냥 두루뭉실 지나갈 텐데 나서기 때문에 어려움을 자꾸 겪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폐쇄도 4번이나 당했겠죠. 그렇지만 누군가는 나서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또 관심 가져주시고 또 응원도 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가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깨어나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한국교회가 제 역할 감당하도록 힘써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